아마 요즘 많은 분들께서 가장 많은 관심을 보여주시는 게 집값이 올랐다. 근데 과연 이게 이어질 것인가 다시 떨어질 것인가, 이것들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특히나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한 2년 만에 늘어났다고 해서 지금 집값이 바닥을 찍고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게 아닌가, 소위 말해 좀 걱정 아닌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우리 자모님이 생각하시기에 아파트 가격이 이제 오를 징조가 보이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아파트를 볼 때 오르냐 내리냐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데요. 제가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지역별로 오른 지역도 있고 그 다음에 내려가고 있는 지역도 있다라고 말하는 게 정확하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고요. 사실 강남 접근성 30분 이내에 있는 지역들, 예를 들어 서초라든지 강동이라든지 송파라든지 이런 데 있는 되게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단지들 있잖아요. 그런 단지들은 가격이 조금 상승한 거는 맞아요. 근데 그 상승한 이유가 왜냐하면 사람들이 너무 갖고 싶어 하는데 이 아파트가 너무 싼 거예요. 그럼 세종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2년 전, 2020년, 21년에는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서 그런 단지들을 보면은 완전 나랑은 너무 멀다라고 느껴진 가격이었는데 지금 시장에서 가격이 너무 빠지니까 사람들이 너무 좋은데?
그죠.
너무 싼데? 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 서울에 있는 외곽이나 수도권 외곽 같은 지역들은 아직 미동도 하지 않는 단지들도 되게 많고 그런 지역들은 오히려 매수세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단지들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의 시장이 한 방향으로 지금 상승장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기는 되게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뭔가 기사에서 상승이다, 하락이다 라는 거에 너무 휘둘리시기보다는 이 지역의 이 아파트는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지? 저 지역의 저 아파트는 가격이 어떻게 되고 있지? 라고 보시는 게 오히려 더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고 아파트를 매수하시거나 또는 투자하시거나 내 집 마련하실 때 아마 기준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저희들이 이제 부동산 투자할 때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가 아파트 실거래가 사이트라는 데가 있는데 아파트 매달 거래량을 그 사이트에서 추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월마다.
네, 매월마다.
예.
근데 이거는 후행 지표이기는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나오는 거죠. 근데 뭔가 실시간으로 내가 이 아파트가 거래되고 있는지 아닌 건지를 알고 싶다. 뭔가 많이 늘어났는지 안 늘어났는지를 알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그 네이버 부동산에서 아파트 단지를 찍은 다음에 거기서 예를 들어서 단지가 1000세대다.
오.
그러면은 이제 매도 물건이 30개다. 그러면 30이 떠요. 근데 그거를 실시간으로 트래킹을 하다 보면은 30에서 15에서 뭐 10으로 줄어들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조금 체감할 수가 있죠. 아, 이게 진짜 실제로 이 단지에서 물건이 쭉쭉쭉 빠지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빠지고 있구나.
그 다음에 한 지역 안에 단지들의 선호도에 따라서 어떤 단지는 빨간색이 올라가기도 하고 어떤 단지는 내려가기도 해요. 그래서 내려가는 파란색 화살표가 나오면 아, 이 단지 조금 거래가 안 돼서 매도자들이 가격을 내리고 있구나. 근데 또 빨간색 화살표가 나오면은 거래가 되니까 또 매도자들이 가격을 올리고 있구나라는 어떤 시장의 반응을 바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이 또 그런 걸로도 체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 그러면은 그 네이버 부동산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가 되게 많은 거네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이버 부동산만 잘 활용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조급하지 않게 그 가격을 쫓아가지 않고 매수를 하실 수 있어요.
오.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되게 산발적으로 상승하락이 이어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뭐 한국부동산원이나 KB부동산에서 내놓는 거래량을 그냥 뭉뚱그려서 보는 것보다는 진짜 내가 원하는 단지를 들어가서 네이버 부동산에서 지금은 확인하는 게 오히려 더 부동산 살 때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그게 실시간으로 저희가 시장을 체감할 수 있는 그런 팁 같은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예.
음.
데이터 보는 거 되게 어렵잖아요, 사실.
그쵸.
예, 근데 네이버 부동산은 앱으로도 볼 수가 있고 하니까 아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음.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막 확인해가지고 사고 싶은 단지들을 이렇게 봤어요. 근데 이제 오른 단지를 내가 원하면 되게 마음이 조급하단 말이에요. 이거 계속 오르나? 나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이거 1억 더 오르면 어떡하지? 나 못 사면 어떡하지? 이렇게 좀 조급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더 오르기 전에 지금이라도 좀 한 채를 사야 되는 시기일까요? 아니면 조금 기다려봐야 될까요?
내가 원하는 단지가 꼭 그 단지다라고 한다면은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단지가 싼지 비싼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서울시장이 약간 호가나 이런 것들이 다 1억 이상 오른 시장이거든요.
음, 음.
근데 이 1억 이상 오른 가격도 내가 싸다는 확신이 들면 들어갈 수 있는데 그 확신이 없으면 사실은 들어가면 안 되죠. 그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의 단지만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내가 원하는 거 하나만 집중적으로 보면 안 된다는 거구나.
네. 그러면 안 돼요. 선택지가 10개 이상이어야 그 안에서 아, 이 중에서 이 단지는 지금은 약간 1억 정도 올랐지만 그 다음 단지 내가 보고 싶었던 이 단지는 아직은 싸네 라고 하면서 예, 비교하면서 살 수가 있는데 내가 원하는 오로지 하나의 단지만 보고 있으면 사실은 쫓아가면서밖에 살 수는 없는 거예요, 사실.
음. 안 올랐구나. 음.
예.
아,
그리고 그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 했었을 때 또 오르면은 사고 싶고 또 내리면은 기다리고 싶고 약간 사람 마음이 그렇거든요.
음, 그쵸.
그럼 이제 영영 그 단지를 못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가 한 10개 정도 가지고 있으셔야 그래도 비교를 하면서 가격에 휘둘리지 않고 매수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경주마처럼 하나만 바라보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니까 좀 이제 비교군을 두고 비교해보면서 살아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15개를 비교했어요. 그럼 그 타이밍은 어떻게 잡아요?
그러니까 내가 돈이 준비가 됐었을 때, 그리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가격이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하셔야 돼요.
아,
2020년에 사람들이 집을 왜 많이 샀는지 아세요? 2020년, 21년에?
막 집값 오를 때요?
네.
더 오를 것 같으니까?
그쵸.
네.
더 오를 것 같으니까 사신 분들이 지금 하락했었을 때 또 어떤 마음인지 아세요?
못 버티겠네.
예, 예. 그러니까 그렇게 영끌을 해가지고 매수를 그 분위기에 쫓아서 매수를 하면은 이렇게 하락장에 왔었을 때는 굉장히 마음이 힘들어지고 이자 비용만 봐도 막 손이 덜덜덜 떨리면서 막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타이밍을 보고 딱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준비됐을 때가 타이밍이고요. 그 준비됐을 때가 뭐냐면은 첫 번째는 내가 이 집 가격이 지금보다 더 내려가거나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이 집 가격은 다른 아파트랑 비교했을 때 내가 싸다고 생각해. 그리고 내가 이 아파트 샀었을 때 금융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내 월급에서 제하고 나서도 나는 생활이 가능해.
소위 말해서 버틸 수 있어.
맞아요. 그래서 하락장이 와도 버틸 수 있고 어떤 시장이 와도 나는 이 집을 계속 보유할 수 있는 준비가 됐었을 때 매수하는 게 그게 바로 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요. 네.
와, 근데 지금 자모님 말씀이 어떻게 보면 거시경제를 보고 아파트 단지 가격을 비교하고 이런 것들보다 그래, 어차피 이 집은 내가 10년 이상 살 집이고 가격이 좀 떨어져도 나는 어차피 현금 흐름이 계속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해서 버틸 수 있어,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사는 게 맞다. 이게 오히려 구독자님들께 진짜 도움되는 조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막 한 250에서 300 버는 직장인이 돈을 이렇게 모아가지고 1,000만 원, 2천만 원 모아서 투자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7억, 8억 가는 아파트를 250, 300 버는 내가 투자할 수 있을까? 이게 좀 현실적으로 가능한 일인가요?
저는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내가 소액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도저히 이런 부동산 투자를 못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랑 나는 소액을 갖고 있지만 어떻게든 나는 투자를 해서 내 자산을 불려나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랑 종국에는 5년 뒤나 6년 뒤에 만들어내는 결과가 달라진다라는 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기존에 이제 사춘기 때나 대학교 때나 월급쟁이 초반에 뭐 돈을 모았던 경험이 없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돈을 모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 첫 번째로 생각했던 거는 내가 <laughs> 이전에 살았던 거랑 180도 다르게 살면 되겠다.
아예 그냥 개조를 해야 된다.
아예 다르게. 예, 예. 그래서 이전에는 그냥 화장품을 사려고 백화점 그 명품관에 들어가서 진짜 말도 안 되게. 근데 그거를 다 끊고, 그러니까 소비를 다 끄는 거죠. 예, 그리고 거의 뭐 선크림만 바르고 다녔고요. 왜냐면 피부는 소중하니까.
아, 그럼요.
네, 그리고 이제 옷도 고등학교 때 입었던 후드티 같은 것들 다 꺼내 입고, 그다음 제가 그러니까 30대 초반에 철이 든 거예요.
30대 초반 전까지는 소위 말해서 저축이라는 행위를 해보신 적이 없으신 거예요?
네, 네. 아우, 전혀. 네, 전혀 없어요.
와.
네. 그러니까 <laughs> 30대 초반 전까지는 전혀 저축이란 행위를 하지 않다가 애를 낳고 월부에서 강의를 듣고 돈을 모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돈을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laughs>
그때 들었던 생각은 이전에 너무 소비의 삶만 살았으니까 내가 지금은 다르게 살아야 또 다른 결과가 있지 않을까? 내 미래가 달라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그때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이제 1,000만 원을 모았어요. 이 1,000만 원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부동산을 샀다가 괜히 이게 또 떨어져가지고 갖고 있던 1,000만 원도 다 잃는 게 아닌가.
그리고 사실 이 1,000만 원으로 부동산을 살 수 있는 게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이거를 1,000만 원으로 좀 시작하는 게 좋을지.
되게 소중한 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돈을 모으는 데 들어가는 시간과 에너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가지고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절대 실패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예.
그죠.
그래서 절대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제가 강의를 듣고 투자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강의에서는 실제 그 방법을 사용해서 성공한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잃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준 부분을 따라서 투자하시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취득세를 절감을 하려고 공시지가 1억 미만 같은 물건들을 막 투자를 하시는데, 네, 그쵸.
진짜 싼 거.
근데 부동산은 기본적으로 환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하락장에서도 좋은 물건이 가격이 쌀 때 거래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공시지가 1억 미만 물건은 어찌됐건 간에 비용을 줄이려고 선택을 한 거기 때문에 그거를 만약에 하락장에 매도하려고 하면 진짜 아무도 안 사는 거거든요. 그게 소위 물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내가 소액으로 투자한다라고 해서 싼 것만 찾아다니면 안 돼요. 그러니까 싼 거에 꽂히면 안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싸면서도 가치가 있는 거를 사야 되고, 그럼 가치가 있는 게 뭐냐 궁금하시잖아요.
그게 제일 궁금하죠.
그죠?
네.
그럼 가치가 있는 거는 수도권 안에서는 강남 접근성 1시간 이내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
그러니까 뭐 지하철이든 차든 어쨌든 지하철 기준으로.
네. 지하철이어야 돼요. 예, 지하철로 강남 접근성 1시간인 단지들, 그리고 2호선이랑 7호선이랑 9호선 같은 경우에는 강남으로 한 번에 들어가거든요. 강남 권역으로.
그러네요. 7호선 청담 쪽으로 하고 9호선이 신논현으로 가고 2호선이 강남으로 가니까.
네. 신논현 쪽으로 들어가니까. 네, 그쵸. 그래서 강남 권역으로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 노선 주변에 있는 역세권 단지들을 투자하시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방 광역시에서도 이제 해운대구나 수성구 같이 사람들이 정말 학군과 환경이 좋아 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지역에 신축 단지를 투자하면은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고요. 대신에 지금의 지방들도 신축 단지들은 비싸니까 개중에는 또 이제 초등학교가 옆에 있거나 초등학교, 중학교가 함께 있어서 엄마들이 좋아하는 그런 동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동네에 있는 연식이 괜찮은 아파트들을 사시면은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단지들이 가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 가치 있는 단지들을 소액으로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거지, 싼 거를 그냥 그 자체로만 놓고 싼 거에 꽂혀가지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자모님이 처음에 사셨던 아파트는 어떤 아파트였어요?
처음 산 아파트는 기준이 없이 샀고요. 그때 기준은 이제 갭을 보고 제가 샀고요.
아, 너무 딱 달라붙어 있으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300만 원으로 투자를 했고, 제가 그 투자하고 나서 진짜 뼈저리게 깨달은 게 뭐냐면은 제가 기준을 안 지켰잖아요.
그죠.
처음에는 갭만 보고 투자를 해서 소액 300만 원만 가지고, 아, 이걸로 내가 가진 돈이 적으니까 이거 가지고만 투자할 수 있는 아파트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갭만 보고 찾은 거거든요. 근데 그거가 수익이 한 2천만 원 정도 났었어요. 물론 300만 원 넣어서 2천만 원이면 수익률 600%긴 한데, 그죠?
그러네요. 예.
근데 그 시기에 300만 원에서 1,000만 원 사이로 투자할 수 있었던 광역시 물건이 거의 지금 2억 이상 올랐기 때문에 정말 그 수익 자체가 레벨이 달라요.
그냥 기회비용이 너무 컸네요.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기회비용이 컸기 때문에 제가 그 천안 투자하고 나서 와, 이거는 진짜 내가 꼭 비교를 하고 사야 되는구나. 갭만 보고 사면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제가 실제로 경험해보고 깨달은 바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때 천안 이제 투자하시고 나서 깨달음을 얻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자모님이 혼자 이렇게 하신 노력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구체적인 방법들이 좀 있으세요?
저는 일단은 알고 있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50개 지역 정도를 알고 있고요. 그 지역에서 알고 있는 아파트 단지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그 네이버 부동산에서 제가 감당 가능한 매매가 영역, 예를 들어서 뭐 3억에서 4억 정도다라고 하면은 그 네이버 부동산의 필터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3억에서 4억을 매매가를 한정을 한 다음에 걸어놓고 세대수를 300세대 이상으로 걸어놔요.
걸어놓고.
그럼 아파트가 막 다다다다 보라색이 막 다다다다다 뜨거든요. 거기서 다 제가 아는 동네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동네에 있는 이 신축 아파트 지금 얼마지? 라고 해서 확대해서 들어간 다음에 클릭해서 그 가격이 싸고 전세가가 요새 전세가 좀 거래가 잘 되고 실제 시세가 거래가 되네 라고 하면은 그런 부분들은 좀 투자할 수 있겠네 라고 이렇게 찾는 편이긴 해요.
최고 수익률은 어느 정도 됩니까?
최고 수익률은 제가 2개 물건 정도 있는데 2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2억 정도 수익이 난 물건이 있고요.
네.
그게 한 1000% 정도 수익률이에요.
1000%예요? 그리고 또요?
네, 그러니까 2개 정도가 그렇게 났죠, 수익률이.
아, 1000%.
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단지들도 이제 수익률로 따지자면 사실은 제가 다 투자금을 되게 적게 들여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수익률도 이제 평균적으로는 한 200% 이상, 500% 이상 뭐 이렇게 난 것들이 많죠.
오. 그래서 얼마를 버셨어요? 자산이 어느 정도 되나요?
아, 얼마를?
네.
지금 자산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지금 기준으로는 매매가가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 상승장 대비해서 뭐 떨어진 부분은 있긴 하지만 한 순자산 10억 정도 벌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억.
네.
순자산으로 10억을 버셨다고 얘기하셨는데 자모님 말고 또 같이 이렇게 강의 들으셨을 때나 뭐 같이 이렇게 공부를 시작하셨던 분들 중에서 돈을 좀 많이 버신 분이 계신가요?
저랑 같이 시작하신 분들이 대부분 언제 시작했냐면은 그 2019년, 2018년 정도에 이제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그때가 어떤 그 느낌이냐면 수도권은 이미 한번 올라서 수도권 투자할 데가 없다, 이미 끝났다라는 그런 시기고, 지방에서는 누가 투자를 하냐라는 그런 분위기가 횡행했을 때 저랑 그 동료랑 같이 지방에 가서 투자를 하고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순자산 10억을 만들었는데 그게 이제 저희 그 월부 TV 이제 MC 분이신 새벽복이님?
이미 수도권은 너무 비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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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새벽복이님.
근데 아무도 지방에 가지 않을 때 같이 지방에 가서 이제 거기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막 더울 때나 추울 때나 예, 같이 노력해가지고 만들었던 사람이 있고요.
땀 뻘뻘 흘리면서.
또 제 강의를 듣고 이제 어떤 수강생분이 정말 제가 사지 못한 그 단지를 정말 싸게 투자금도 적게 해가지고 샀었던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러니까 그게 실제로 이제 때가 와서 상승장이 오면 제가 투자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알고 있죠.
그러니까 폭발적으로 더 많이 올라갈 걸 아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 단지가 더 좋은 단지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경우는 되게 많아요.
그럼 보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강의를 해가지고 수강생들 잘 버시면.
엄청, 엄청 보람있죠. 예, 예, 예.
오.
그러니까 제가 강의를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소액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나는 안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셨다가 제 강의를 듣고 아, 나도 되는구나 라고 마음 먹고 그걸 행동으로 옮겨서 결과를 만들어낸 거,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이 일을 하는 근간인 것 같아요.
항상 그러시죠. 예. 자모님은 원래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 예.
원래는 이제 공무원 생활을 했었어요.
아, 공무원 생활을 쭉 하시다가.
네.
이게 사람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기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계기가 있어야 사람이 바뀌는데 무슨 계기로 10억을 벌게 되셨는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제가 두 가지 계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재개발이랑 그다음에 상가 투자를 하셨는데 거기에 돈이 한 2억 이상 정도 묶여 있어요. 근데 한 10년 이상.
2억. 네.
이제 주말에도 뭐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일한 돈으로 좀 더 나은 삶을 살아보고자 이제 상가랑 재개발 투자를 하셨던 거예요. 근데 그게 매도도 되지 않고 어떤 일도 일어나지가 않는 거죠. 재개발이라고 하면은 뭔가 그 빌라 낙후된 지역이 새 아파트가 뿅 하고 돼야 되는데 그 자리에 그냥 빌라만 이제 쓰러진 채로 있는 거죠.
그죠.
아버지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가슴 아파하셨거든요. 왜냐면 그 돈을 내가 아파트에 투자했으면 내가 지금 얼마를 벌고 얼마를 벌고 하는 그런 한탄들이 되게 저는 되게 안타까웠어요. 두 번째는 제가 세상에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이 저희 아들을 낳은 일인데요. 그 아들을 낳고 나서 그 아들이 되게 아팠었어요. 심하게 아팠었는데 그때 이제 병원비가 한 200만 원인가? 한 300만 원 정도 나왔었어요.
오, 많이 나왔네요. 예.
근데 그때 저희 아들이 이제 신장이 한쪽이 아예 이제 훼손이 될 수도 있다, 병원에서.
기능적으로.
네, 그렇게 얘기도 하고 병원비를 또 긁으려고 하는데 잔액이 없는 거예요. 모아놓은 돈이 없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거든요.
네.
근데 거기서 진짜 현타가 세게 온 거예요. 내가 좋아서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이 아프고 이렇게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될 때 내가 돈이 없어서 이거를 신용카드로 결제를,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아들을, 소중한 아들을 지켜주지 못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데 겁이 덜컥 나는 거예요.
제일 소중한 사람을 못 지켜주는.
그래서 아, 돈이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계기로 인해 가지고 이제 월부에서 강의 듣고 이제 투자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산을 불려 나갔죠. 그러면서 돈도 모으고. 내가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은 우리 아들이랑 저랑 남편의 인생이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왜냐면은 내가 해야 내가 변할 수 있는데 내가 그런 힘듦 때문에 안 하면 누구도 그러면 우리 가족의 인생을 바꿔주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전의 삶이 너무 싫었기 때문에 새로운 행동으로 뭔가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힘으로 다녔었던 것 같아요.
사실 위기가 다가왔을 때 포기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위기가 다가왔을 때 그걸 또 기회로 바꾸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모님은 후자이신데 들어보니까 그 일도 쉽지 않으셨을 텐데 정말 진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자산을 늘려오신 자모님 진짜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자모님처럼 예전에 아, 나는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나는 이제 돈도 없고 내가 소중한 사람을 지켜줄 수도 없고 진짜 너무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럼 그런 분들을 위해 특히 뭐 아이가 있나 워킹맘 이런 분들이 진짜 나는 아무것도 몰라, 제로 베이스야 하시는 분들도 좀 시작할 수 있는 부동산 공부 방법이 있을까요?
저 역시도 지도 하나 못 보는 사람으로 시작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이를 키워서 시간이 없는 워킹맘이든 워킹 대디든 그리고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되게 힘드신 분이든 상관없이 지금 제로베이스에서 시작을 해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소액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부동산 투자를 잘하는 사람이 된다는 거, 또는 잘하는 거는 바라지도 않아. 내가 그냥 실패하지 않으면서 이 내 연봉보다는 좀 더 더 벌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알고 있는 아파트를 늘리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있는 아파트를 늘리는 건데, 제가 그 1,000만 원 아파트 투자법이라는 강의를 하고 있는데 1,000만 원은 되게 상징적인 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1,000만 원이 큰 돈이죠.
엄청 큰 돈이죠.
네, 큰 돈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맘만 먹으면은 못 모으는 돈은 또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1,000만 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누구나 소액으로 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1,000만 원 아파트 투자법이라는 데에 있어서 1,000만 원을 넣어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 강의를 듣고 실제로 그 지역에 가서 그 단지를 보고 투자를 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행동하게끔 해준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수강료를 냈는데 나를 행동하게끔까지 이끌어주지 않으면 사실은 강의는 절반만 저는 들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행동하게끔까지 만들어주는 강의다라는 게 이제 제 강의의 유니크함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첫 번째, 채찍을 때려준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어떤 지역에 대한 궁금한 점, 또 단지에 대한 궁금한 점, 그런 부분들을 라이브로 저랑 소통을 하면서 이제 질문하시고 그리고 이제 답변 드릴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제 강의의 그 유니크한 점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 있을 지금 아, 내 인생이 되게 불만족스러운데 어떻게 하면은 내 인생 바꿀 수 있을까 하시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은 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 끝까지 해내시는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